2시간 뒤면 고객님께 인도될 차량이지만 저만 보고 그냥 출고하기엔 너무도 아까울 정도로 매력적이기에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BMW 세일즈 근속 14년차 김유림 SC입니다. 오늘 고객님께 출고를 앞둔 이 옆에 있는 BMW X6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X6는 많은 남성분들의 dream car였던, 그리고 지금도 많은 분들에게는 현실적인 dream car입니다. 바로 BMW X6 xDrive 40i M 스포츠 LCI 모델입니다. 지금부터 BMW X6의 매력 포인트를 저랑 같이 편하게 보시죠.
BMW X6는 쿠페형 SUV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한 모델로 스포티한 비율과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2008년도에 처음 시장에 선보이며 쿠페형 SUV 시장을 개척한 E71 X6, 그리고 2014년 F16 X6, 현행 모델의 플랫폼인 G06 모델은 2020년도에 full change 되었고요. 이후 23년도에 LCI 모델로 변경이 되며 지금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외장 색상은 카본 블랙, 내장 색상은 메리노 가죽의 커피 브라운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조명 아래에서는 deep navy 톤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늘에서는 고급스러운 블랙에 가까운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조로운 블랙이 아니고 BMW만의 깊이감 있는 dark tone 컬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면부에서는 블랙으로 wrapping된 kidney grille이 가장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기존 크롬 kidney grille 대비해서 훨씬 스포티하고 공격적인 이미지를 주면서 M스포츠 패키지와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측면으로 오면 X6만의 매끄럽게 떨어지는 roofline이 보입니다. SUV의 실용성과 쿠페의 날렵한 디자인이 결합된 실루엣이죠. 후면부는 새로워진 LCI taillight 그래픽이 적용돼서 날카롭고 미래적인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X6 고유의 넓은 shoulder line이 강력한 존재감을 더해줍니다. X6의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차량에는 메리노 가죽 커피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메리노 가죽은 BMW의 가장 최상위 등급의 가죽 소재로 플래그십 모델에만 적용되는 최고급 가죽 소재입니다. 손끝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움과 시트의 깊은 브라운 톤이 주는 고급스러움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선 BMW 최신 curved 디스플레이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9인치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져서 직관적인 UI를 제공하고 최신 iDrive 8.5 시스템이 적용돼서 음성명령, 위젯 구성 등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여기에 ambient light bar와 크리스탈 finishing된 iDrive 컨트롤러가 더해져서 프리미엄 SUV다운 감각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X6 xDrive 40i는 단순히 스타일리시한 쿠페형 SUV가 아닙니다. 이 차량에는 3.0L 직렬 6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돼서 381마력 53토크라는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고 시속 100km까지의 도달 시간은 5.4초입니다. 쿠페형 SUV라는 디자인을 가진 플래그십 모델답게 민첩하고 강력한 가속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xDrive 4륜구동 시스템과 Adaptive M 서스펜션이 적용돼서 노면 상태에 따라서 안정적이면서도 다이나믹한 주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고급 SUV의 안락함과 BMW SAV의 driving 퍼포먼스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모델입니다. 쿠페형 SUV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뒷좌석이 많이 불편할 거라고 오해를 하시는데 X6는 충분한 뒷좌석 거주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Legroom과 headroom 모두 넉넉한 편이고 시트 착좌감 역시 메리노 가죽으로서 고급스럽고 편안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트렁크 적재 공간 역시 넉넉합니다. X6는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X6 xDrive 모델은 전 trim M 스포츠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Trim 선택에 대한 스트레스가 전혀 없고 steering wheel과 스포츠 시트 그리고 범퍼 디자인에서 스포티한 감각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고객님께서 별도로 요청 주신 블랙 kidney 그릴 wrapping 작업은 차량의 분위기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X6 특유의 파워풀함과 블랙아웃된 front 디자인이 만나서 한층 더 특별한 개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객님께 출고를 앞둔 BMW X6 xDrive 40i M 스포츠 LCI 모델을 리뷰해 드렸습니다. 카본 블랙 외장 컬러와 메리노 가죽, 커피 브라운 시트, 그리고 블랙 색상으로 wrapping된 kidney 그릴까지 BMW X6만의 강렬함과 고급스러움을 완벽하게 담아낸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X6는 현재도 1,000만원 이상의 할인과 BMW 스마트 할부 스마트 리스 진행 시에 400만원에서 최대 500만원까지 월 납입금을 지원드리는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매 검토 중이시라면 꼭 연락 주십시오. 고민은 출고를 늦출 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BMW 한독모터스 분당 전시장의 김유림 SC입니다.